저의 모든 인스타그램 사진들은 어떻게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탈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를 찍고 있는 그 카메라. 이런 식으로. 피부결 화장을 궁금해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파운데이션부터 제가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컨텐츠 중 하나인 인스타그램 사진 잘 찍는 방법과 사진 보정법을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대단한 게 있는 건 아니고 카메라는 어떤 것을 사용하는지, 어떻게 포즈를 하는지, 색감은 어떻게 만지는지, 그리고 저만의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조금 같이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보시면 오늘 약간 조금 뭐 이상한 거 못 느끼셨어요? 지금 피부톤이 굉장히 칙칙하고 입술도 바르긴 발랐지만 베이스 컬러를 발라서 굉장히 칙칙한 상태예요, 얼굴 상태가. 이런 댓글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피부결 화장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봤는데 피부 화장을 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눈썹은 그린 상태고요. 톤업 크림 같은 걸로 한 톤만 깔아준 상태여서 보시면 지워지는 것도 없고 묻어나는 것도 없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려야겠다. 보시면 파운데이션을 전혀 안 바른 상태예요. 그리고 마스카라 살짝 한 상태입니다. 아이섀도우는 살짝 깔아준 상태고 피부결 화장을 궁금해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파운데이션부터 제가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mini get ready with me 플러스 인스타그램 사진 잘 찍는 방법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짜잔! 이 제품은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파워핏 파운데이션인데요. 저는 피부톤이 밝지 않아서 23호를 사용할 거예요. 이걸로 발라줄게요. 브러쉬로 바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얇게 여러 번 발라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얇게 얇게 펴주고 여기에 이렇게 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물에 한번 쫙 이렇게 짜서 휴지에 감싸서 이렇게 쭉 짜고 이렇게 쓰면 이렇게 탱탱해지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이쪽 면으로 발라줄게요. 보시면 벌써 이렇게 밝아지고 있어요. 자연스럽게. 이 파운데이션의 장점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커버력이 굉장히 좋고요. 거기에 밀착력도 되게 좋고 플러스 지속력까지. 그러니까 엄청 퍼펙트한 파운데이션이라고 말할 수 있죠. 파운데이션은 얇게 여러 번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 두껍게 뜨면 좀 청순한 느낌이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얇게 여러 번 발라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헤어라인 끝까지 지금 파운데이션을 다 발라서 비록 입술색은 없어졌지만 아까보다 조금 혈색이 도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얼굴에 darkening이 조금 있어요. 밑에 다크서클이나 턱이 지금 제가 트러블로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 제가 지금 컨실러를 사용할 건데요. 이번에 바닐라코에서 대박인 컨실러가 나왔어요. 저는 이 컨실러를 미리 FW 화보 촬영에서도 사용을 해봤고 그리고 나서도 꾸준히 촬영할 때 수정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21호 피치 컬러 그리고 23호 피넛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나오는데요. 저는 당연히 23호로 파운데이션을 발랐기 때문에 23호 컨실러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런 느낌인데요. 제가 이 컨실러를 정말 자신 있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이유 중 가장 큰 하나가 다른 컨실러랑 다른 장점이 하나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턱에 트러블이 나거나 얼굴에 트러블이 나잖아요. 그러면 그 트러블을 가리려고 컨실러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게 계속 악순환이 돼요. 다른 컨실러들은 아무래도 조금 불안하고 또 뜨고 아프고 이럴 수 있는데 이 바닐라코 컨실러는 이 성분 자체에 자극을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정말 대박이지 않아요? 여드름 피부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자 제가 가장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컨실러 아주 요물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필름 포머가 이중으로 코팅되어서 더 견고하고 밀착되어 커버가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시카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트러블 유발하는 그런 성분에 진정 효과를 줄 수 있어서 트러블이 난 곳, 그런 곳에 효과적인 거죠. 그런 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아무래도 모델 일을 하다 보니까 피부가 좋아야 되고 저 모델 일을 하지 않는 분도 피부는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화장품을 이용할 때 무슨 성분이 들어있는지 이런 거 많이 확인하는 편이고 그리고 트러블을 유발시키는 성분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저는 엄청 따지는 편이거든요. 그런 거를 따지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메이크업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시면 제가 아까 오프닝 할 때 얼굴이랑 너무 민망하지만 지금 얼굴이랑은 조금 확실히 다르죠. 저도 사람이니까 네, 그렇습니다. 바닐라코 신상 립을 발라볼 건데요. 이번에 컬러가 되게 신기해요. 제형이. 뽀송뽀송하면서 글로시하면서 벨벳 타입. 바닐라코 하면 벨벳이죠. 제가 이번에 바를 립은 러브미 제품이에요. I love, love me. 저는 청초 메이크업이니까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연하게 이렇게 두드려줄게요.
너무 진하게 바르지 않고 립스틱을 살짝 머금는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술이 너무 진하면 약간 청순한 느낌이 없잖아요. 바를 땐 되게 촉촉한데 바로 뭔가 뽀송뽀송해지고 벨벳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너무 과하지 않고? 지금 되게 뭔가 어머 이거 그만해야겠다. 청순까지는 아닌가요? 제가 오늘 옷이 조금 센가요? <laughs> 좀 이러려면 좀 흰 티 이런 거 입고 왔었어야 됐나? 이렇게만 화장을 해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어요. 근데 뭔가 이렇게만 바르기 조금 아쉽다. 더 진했으면 좋겠어요. 청순한 것도 좋은데 조금 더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디어레드라는 제품을 추천해드릴게요. 디어레드는 말 그대로 레드에 가까운데 너무 예뻐. 이런 색이에요. 빨간 사과 같은 느낌? 그라데이션으로 안에만 살짝 발라볼게요. 안쪽만 이렇게 한 두 번 정도만 빰빰빰 해주세요. 어때요? 아까보다는 조금 더 생기가 있어 보이죠? 근데 전혀 과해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죠, 지금? 확실히 생기가 있어 보이나요? 저희 옥수수들이 저 정면 많이 봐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계속 몸을 계속 이렇게 꼬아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많이 습관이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정면! 하여튼 이 정도로 화장을 한 상태고 여기서 끝낼 순 없어요. 여기서 끝내면 약간 조금 마무리가 부족한 느낌이죠? 청초한 메이크업이어도 볼터치는 살짝 해줘야 되고 그리고 파우더도 살짝 해주고 또 턱도 이렇게 척척척 쉐딩도 좀 해줘야겠죠? 치어 그라데이션 치크인데요. 자연스럽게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건데 여기 앞부분 있죠? 굉장히 밝은 부분. 이 부분만 살짝 해서 광대에서 앞부분 이 정도만 발라줄게요. 진짜 살짝만. 정말 청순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줄 거예요. 거의 안 한 느낌으로. 그리고 쉐딩! 저는 바닐라코 쉐딩을 너무 좋아해요. 너무. 저는 자연스러운 게 제일 좋아요. 제가 많이 늙었나 봐요. 자연스러운 게 너무 좋아요. 툭툭 털어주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턱 라인대로 이렇게 한번 쳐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헤어라인부터 여기 광대부터 옆에도 얼굴도 이렇게 터가 부서져라 이렇게 쳐줄게요. 짠! 어때요? 아까보다 더 뭔가 갸름해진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 이게 음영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뭔가 자연스러우면서도 확실히 더 갸름해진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축축축. 이 파우더로 항상 저는 마무리를 해줘요. 옛날에는 글로시한 것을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엔 그래도 코나 이런 데 너무 글로시하면 화면이나 사진 찍을 때 좀 너무 이렇게 기름기가 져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살짝씩 눌러주는데 그렇게 뽀송뽀송해 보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 mini get ready with me 끝! 지금부터 수수연수의 인스타그램 사진 잘 찍는 꿀팁, 저희 카메라 기종, 색감 보정법, 어떠한 색감 어플을 사용하는지 한번 탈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정을 많이 하지 않아요. 카메라를 좀 여러 개를 바꿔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사용하는 카메라에 대해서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저를 찍고 있는 그 카메라, 제가 제일 메인으로 사용하는 카메라인데요. ZV-1이라고 제니 씨가 사용하는 카메라랑 같은 카메라래요. 유튜버분들도 되게 많이 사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100만원 초반대 정도 주고 샀고요. 거기에 뭐 배터리에 뭐에 뭐에 사면은 한 110만원, 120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 이 카메라 자체가 되게 화사하게 나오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저는 보통 핸드폰으로 사진을 많이 찍진 않아요. 옛날에는 핸드폰으로 사진을 많이 찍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아이폰이 많이 변했잖아요. 아이폰이 10대가 가장 예뻤고 11, 12 이때가 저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 피부 톤이나 얼굴 그림자나 이런 부분들이 저는 보통은 지금 쓰고 있는 소니 ZV-1으로 거의 많이 사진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이 폴라로이드 제품으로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같은 사진을 찍어도 어떤 카메라를 찍냐에 따라서 색감, 분위기, 그 느낌이 되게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제 촬영 현장을 담은 건데요. 이런 느낌. 만약에 핸드폰으로 찍었으면 이런 분위기를 낼 수는 없었겠죠? 제 인스타에 올라와 있는 사진들인데 이렇게 찍은 거를 인스타에 올릴 때 스캔을 해요. 현상소에 가시면 스캔을 해주거든요. 얼마 안 해요. 스캔을 해서 올리면 조금 더 분위기가 있어 보이게 올릴 수 있고 화질도 선명도도 색감도 더 예쁘게 올릴 수 있어요. 이건 저만의 그런 꿀팁이랄까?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폴라로이드 색이 화이트 톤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블랙 톤도 판매를 하거든요. 느낌이 확 다르죠? 뭔가 또 다른 분위기를 낼 수가 있어요. 같은 사진이어도 같은 포즈여도 핸드폰으로 찍었느냐, 디카로 찍었느냐, 폴라로이드로 찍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분위기도 굉장히 많이 바뀔 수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다양하게 연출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필름 카메라를 사용을 하는데요. 저는 이 제품이에요. 캐논 제품이고 이거는 10만원 초반대에 주고 산 거고 제가 아는 포토 실장님이 사다 주신 거예요. 물론 돈은 드렸고요. 이거는 특이한 게 여기 이렇게 자막 같은 게 있어요. 날짜, 뭐 이름 뭐 이런 걸 좀 이렇게 좀 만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필름을 뽑으면은 거기에 날짜랑 뭐 사랑해 막 이런 걸로 또 적을 수 있고 약간 일본어로도 적을 수도 있고 약간 조금 더 분위기 있게? 근데 이것도 되게 화질 되게 좋아요. 너무 싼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냥 내가 막 들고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찍을 수 있는 거를 한번 사용해보자. 근데 되게 잘 나온다고 해서 그냥 구매해봤는데 저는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400이 되게 좋다고 들었어요. 감도마다 다른데 200, 400, 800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보통 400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사진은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 두 번째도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 근데 세 번째는 폴라로이드 블랙 프레임, 화이트 프레임. 또 둘이 느낌 다르죠? 핸드폰으로 찍었는데 흑백으로 된 사진. 이거랑 이거랑 또 느낌 다르죠? 같은 사람인데 스타일링과 헤어와 메이크업, 그리고 장소, 그리고 분위기에 따라 사람이 되게 변해 보이고 느낌도 달라 보이고 어떤 카메라를 썼는지 어떤 색감을 사용했는지에 따라 다 다를 수 있어요. 같은 사람 맞아요. 짜잔. 보통은 이렇게 정면으로 걸으면 별로 안 예쁘고 약간 사선으로 걸어야 예쁘거든요. 걸을 때 연사로 찍어도 건져요. 이렇게 머리 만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데서 딱 걸리는 거죠. 이러면서 카메라를 봐줘도 되고 땅만 보고 가도 되고 되게 뭔가 하는 척이 있고 뭔가 목표가 있으면 조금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 순간에 찍으면 사진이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가까이 갔을 때도 그냥 뭐 이렇게 선글라스 만지면서 다른 거 보면서 사진으로 딱 찍혔다고 생각했을 때는 정말 나쁘지 않거든요. 그때 딱 한 장을 건지는 거예요. 원래 100장 찍고 한 장 건지는 거잖아요. 저도 그래요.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는 모든 근육에 힘을 풀어야 돼요. 저도 힘을 되게 많이 줘가지고 정말 많이 혼났거든요. 그냥 긴장 풀고 정말 그런 느낌으로 촬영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예쁘게 조금 루즈하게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올리는 척 하면서 딱 카메라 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앉았을 때 그런 느낌도 조금 알려드릴게요. 앉아있을 때는 제가 왼쪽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반드시 왼쪽 다리를 꼬으셔야 돼요. 그래야 다리가 훨씬 더 길어 보이게 사진에서 나올 수 있어요. 뭔가를 하는 척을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뭔가 핸드폰을 한다거나 노트북을 한다거나 뭐 가방에서 뭘 꺼낸다거나 아니면 에어팟을 이렇게 한쪽으로 끼는 것도 뭔가 느낌이 있어 보이지 않아요? <laughs> 뭔가 느낌 있어 보이지 않아? 나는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런 식으로 뭔가 그 찰나가 딱 예쁜 것 같아요. 그럴 때가 있어요. 그 순간이 되게 예뻐서 사진을 찍는 거거든요. 그걸 기록해주는 그런 포토님도 되게 중요하지만 어떤 걸로 남기느냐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면 조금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어요. 이제 다음으로 원래는 핸드폰으로 잘 찍진 않지만 그래도 색감 보정하는 것을 조금 알려드려야 되니까 지금 여기서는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고 핸드폰으로 색감을 보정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제가 사용하는 어플이 있거든요. 그 어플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사진 앱 자체에서 밝기를 조정하는데 원래는 이걸 눌러주시면 바로 밝기가 조정이 돼요. 자연적으로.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쨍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수동으로 하는데 노출은 5, 그리고 대비를 10 정도 내립니다. 밝기를 5 정도 올리고요. 블랙 포인트 5 정도 올려요. 블랙 포인트는 블랙 느낌 나는 거 있죠? 그런 걸 조금 더 블랙에 더 가깝게 만들어줘요. 선명도는 2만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저는 VSCO로 가서 여기서 다시 또 노출 맞춰줘요. 0.6 대비 내려요. 1로. 그리고 저는 톤을 만져요. 이 정도. 그레이는 0.5 정도 넣어주고요. 그러면 톤이 이런 느낌. 여기서 뭔가 흑백 느낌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만져주시면 또 느낌이 있죠. 이렇게 만져주시고 선명하게 2 저장. 그리고 만약에 인스타에 올릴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올린다. 그러면 다음 누르고 조정해서 저는 이 밑에 바닥을 좀 맞춰주고요. 밝기를 또 올려주고 대비를 또 만져주고 그림자도 낮춰주고 선명도도 올려주고 이런 느낌? 색감은 이런 식으로 해요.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면 인스타 사이즈로 들어가서 얘를 불러오고 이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올려도 좀 느낌 있죠? 이게 피부톤이 조금 까매 보이고 좀 칙칙해 보였다면 좀 밝아 보이고 조금 더 느낌 있게 여기서 흑백으로 하면 이런 느낌이겠죠. 분위기가 되게 다르죠? 같은 사진, 다른 분위기. 완전 다르죠? 수수연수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사진 찍는 법이랑 색감 보정법이랑 이런 것들이 유익한 시간이었을지 모르겠어요. 나름 열심히 설명해드린다고 설명해드렸는데 꼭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고, 요즘 저희 옥수수들이 저를 많이 좋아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는 게 댓글이나 DM이 부쩍 많아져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웬만하면 정말 많이 답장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많이 사랑합니다. <laughs> 부끄럽네요. 안녕. 이거는 왠지 쿠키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저는 제 영상에 쿠키 영상이 붙어있으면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뭔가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게 끝난 게 아닌 거지. 저희 바닐라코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혹시 더보기란 봐요? 더보기란? 제가 정말 열심히 쓰고 있거든요, 더보기란을. 제가 답변을 다 일일이 달아드리지 못하니까 제가 유일하게 모든 옥수수들한테 편지를 쓰는 시간이라고 할까? 그래서 되게 항상 한자 한자 쓸 때마다 진짜 열심히 쓰고 있고 정성을 다해서 쓰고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다 많이 보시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혹시 제가 이렇게 쿠키 영상을 남기면 옥수수들이 좀 봐주시지 않을까 싶어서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 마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가지고요. 사랑합니다. 안녕.
I hear you laughing, and I see you smile. You.